아니, 아직 안 자는 거 알아? 응. 돌아왔어. 네가 그랬지? 내가 가는 곳에 너도 가고 싶 거긴 별로 좋은 곳이 아니야. <laughs> 안 다쳤어. 난 그리 쉽게 다치지 않거든. 아, 나랑 같이 있어준다기보다는 아직 자기 싫어서 깨어있는 것 같은데. 만 들어서 말 이야. 3 분만 더, 그리고 또5 분만 더, 그리고 또5 분만 더. 뭐하는 거야? 말 했잖아. 내 머리 갖고 장난 치지 말라고. 하기 전에 양세는 것보다 머리카락 세는 걸더 좋아하다니 <laughs> 언제까지 세려고? <laughs> 조심해 너 <laughs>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잖아 이건 그냥 머리카락일 뿐이야 그러니 안심해 놓쳤다고 내가 다시 사라지는 일은 없어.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도 돼. 네 머리카락 그리고 내 머리카락을 같이 하나로 묶는 거지. 됐다. 이제 마음 편히 잘수 있겠지. 좋은 꿈을 꿀 거야. 그럼 꿈에서 보자.